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비도 오고 딱 땡기는 게 두 개인 거예요. 배추전이랑 라면 두 개 해왔습니다. 달아. 요즘 배추값이 엄청 올라가지고 오늘 기가 막히게 잘 구웠다. 간만에 국물에 계란 푼 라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풀었어요. 진짜 오랜만에. 진짜 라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고 질리지도 않고. 아, 수영하고 먹는 라면 최고. 노릇노릇. 저는 배추전을 리틀 포레스트 보고 알아가지고 몰랐다니 이렇게 맛있는 걸. 맛있어. 계란 푼 국물 진짜 짱이네. 제가 오늘은 그 물 정확하게 재가지고 넣었거든요. 아, 행복해. 근데 신라면에 계란 풀었더니 하나도 안 맵네요.
아, 이거 요즘 유행이에요?
벌써 귀엽지 않아? 귀.
어?
아, 근데 귀여운데?
우와.
여기다 눈, 코, 입 달면 돼. 잘 만들었네.
저 뭔가 스나우조 느낌이야.
기다려봐. 잘 만들었는데? 야, 이거 어렵다. 잠깐만. 했어, 지훈이야?
그러니까 이거 생각보다.
어, 못했어요.
지훈이 얘를 이렇게 앞으로. 얘네들이 앞으로 이렇게 와야 돼. 팔 만들었지? 그럼 팔만 꽈야 돼, 팔만. <laughs> 후라이드 치킨.
아니, 털이 이래서 그럴 수도 있어. 좀 눌러줘야 돼.
됐다. 짠, 3명, 3마리.
내거 치킨.
아, 얘는 눈, 코, 입 안 붙여도 귀여워. 벌써 귀여워.
BH 그 치킨 시켜놓고 사이에 숨겨놓은 거 몰라.
진짜.
바삭해 보여.
아, 언니가 들고 있어도 치킨 같아.
근데 난 이걸 가지고 싶다는 게 너무 더 웃겨.
야, 하나 다리 하나 남았다. 야.
여러분, 저는 이제 씻으려고 앉아있고요. 오늘은 종일 집에서 편집만 해가지고, 편집하다가 <laughs> 해차를 하기는 했지만 동생이랑 동생 여자친구랑 그거 모루 인형도 만들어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업로드 걸어놓고 씻으려고요. 여러분, 얼음 떨어진 거 보이세요? 우박. 우와. 저희 집 내일 김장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눈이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차에도 조금 쌓이기 시작하고, 근데 김장은 이른 아침 시작해야 되잖아요. 주말 아침 일찍이라 약간 제설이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저랑 막내 동생은 오늘 먼저 출발해서 그냥 거기 자고 김장을 할 거고, 그래서 저는 먼저 출발합니다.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요 입도 요렇게 그냥 요렇게?
응.
간이 조금 더 들어야 되나?
아, 막걸리를 또
아,
어.
물?
좁다고 난리네.
아니야, 좁은 게 아니라.
아, 근데 여기는 크네.
아니, 그게 아니라 손이 부딪혀서.
아, 제가 오른손 할게, 알았어. 오른손 할게, 오른손 할게.
찢어지지.
이거 누가 한 거야? 양념 보니까 잠깐만.
엄마가 한 거지.
아, 굴.
굴 들어간 거.
응. 굴 들어간 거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수영 다녀왔습니다. 뷰티 프로덕트들 이 순식간에 또 확 다 달아져가지고 채워 넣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원래 코스알엑스 히알루론산인가 그거 에센스 썼었는데 지금 저녁에는 코스알엑스 비타민C 세럼 바르고 있거든요. 빨리 돌아오기 위해서, 밝아지기 위해서. 아침 것도 다 떨어져서 오, 진하다 진짜. 제가 코스알엑스 이렇게 생긴 디자인의 라인을 되게 많이 선물 받아가지고 다 써보는데 다 좋은 거예요. 다 촉촉하고 약간 사계절용으로도 좋은 것 같고 진짜 조금 남았거든요. 한 요 정도? 근데 막 이렇게 쓰기가 힘들어서 똑같은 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남은 것들은 그냥 뒀다가 집에서 씻거나 할 때 바닥 보일 때까지 쓰거든요. 저는 이건 내돈내산 모레모 어드밴스드 LPP no wash 트리트먼트. 이거는 이제 감고 나와서 말릴 때 한 번 더 발라주는 거고 감을 때 바르는 트리트먼트도 있어요. 모레모 어드밴스드 LPP 트리트먼트. 이것도 제품 제공으로 받아서 써보고 마음에 들어서 계속 사서 쓰고 있는 향이 되게 좋아요. 얘는 이제 샤워 가방에 넣어야 되고, 그리고 바디크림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바디크림인데 셀라피 에어리페어 바디로션. 이거는 선물 받았던 프레쉬 로즈모닝 바디 로션 이걸로 대체를 해서 우선 가지고 다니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세상에 초콜릿 3개나 들어가 있어. 어제 김장한 거 남자친구도 맛보게 가지고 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비니가 너무 안 어울린다고 막 난리쳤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당근에 팔 생각까지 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나쁘지 않지 않아요? 저 그래서 안 팔려고요. <laughs> 근데 오늘 쓸 건 아니고 요즘에 저는 잘 쓰고 다니는 게 이거거든요. 이것도 약간 근데 비니 스타일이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 이제 귀까지 이렇게 커버가 되니까 눈 오는 날이랑 추운 바람 부는 날 진짜 좋더라고요. 많이 추워져가지고 지금 영하 5도 막 이래요. 올해 너무 안 추워가지고 방한용품 진짜 1도 못 쓰고 겨울 지나려나 했는데 또 추워지더라고요. 토스트집으로 출발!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빵이긴 하네요. 소세지가 너무 맛있다. 빵도 맛있네.
너는 진짜 예뻐서 좋겠다. 어떻게 이렇게 공주님처럼 생겼어? 그치? 너는 진짜 공주님 같아. 전생에 공주였을까? 간식. 뽀뽀도 해줬어? 예쁘게 생겼어. 응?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이번 주에 영상 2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편집만 <laughs> 하게 될 것 같은데 세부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얼마 안 된 건데 너무 그립고 여행 영상은 원래 편집할 때 재밌거든요. 뭔가 가족들이랑 함께한 영상이라 그런지 더 엄청 의미 있고 사실 이거 세부 영상 많이 안 찍었다 생각해가지고 만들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만들기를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두고두고 저의 최애 영상으로 볼 것 같아요. 아무튼 와서 편집하느라고 벌써 11시가 넘었어요. 근데 계속 이게 한번 집중하니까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하다가 결국에는 충전을 안 하고 있었더니 노트북 배터리가 나가서 그냥 이 김에 이제 마무리하고 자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녕. 수영 갔다 왔는데 오랜만에 수친이 왔어요. 제가 아까 받았는데 못 걸었어요. 짠! 너무 귀여운 수영 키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수영 가방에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지금 달아보려고요. 여기가 앞이다. 너무 귀여워. 완전 만족. 너무 귀여워. 지금 1시가 훌쩍 넘었는데 고기가 냉동 상태에서 살짝 해동된 거였어가지고 정말 한참 걸렸어요. 이거 오늘은 배 다 튀겠다 싶어가지고 옷 갈아입고 요리했거든요. 자, 먹어볼까요? 고기부터. 진짜 이렇게 배고플 수가 있냐고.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 진짜 다음에 할 때는 전날 밤부터 내놔야겠어. 고기가 한참 안 익어가지고 배고파 죽겠는데 진짜 오늘 덕분에 근데 맛있어졌어요. 엄청 오래 끓여가지고. 제가 묵은지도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국물 감칠맛 대박. 저는 이런 김치찜만 하나 있으면 3박 4일도 먹을 수 있어요. 묵은지. 기름에 절여진 묵은지가 최고 맛있어. 집에 이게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쓴 거 같거든요. 저 매실 다 마신 줄 알았는데 매실 있어요. 너무 좋아. 매실 진짜 오랜만이에요. 너무 시원해. 저는 냉장고에 한 요 정도만큼 남은 매실이 있나 그거 찾으려고 열어서 봤다가 저거 발견하고 한 통이 있어가지고 내년에는 엄마가 다시 매실 담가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내년까지 저걸로 버텨야지. 너무 맛있어요. 돌돌이 샀어요. 이거 제가 원래 다이소 거 쓰다가 코멧 거, 코멧이 쿠팡에서 만든 브랜드인가? 아무튼 쿠팡에서 팔거든요. 코멧 거 후기가 좋길래 사봤는데 얘가 엄청 길쭉해가지고 그립감도 좋고 요거 스티커도 사선 스티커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접착력도 나쁘지 않고 마음에 들어요. 전 그래서 이제 다이소에서 안 사고 쿠팡에서 사려고요. 어떤 돌돌이를 쓰냐에 따라서 이것도 약간 삶의 질이 달라진다 해야 되나? 제가 쓰던 거 돌돌이 진짜 안 좋았어가지고 화날 때도 많았고 <laughs> 행복해졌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운동 다녀와서 조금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하느라고 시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오늘 눈이 많이 오는데 지금도 오고 있네? 쌓일 것 같아요. 매튜랑 같이 오랜만에 컵라면 그 치즈 넣어서 먹는 그 사발면 있잖아요. 그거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가야 되는데 오늘은 바라클라바 쓰고 나갈게요. 고고싱 고고싱. 싫어.
이 햇반 그릇은 종종 집에서 나오면 제가 씻어가지고 차에 갖다 놔요. 길냥이들 밥 줄 때 매우 유용해요.
근데 눈이 안 보여.
하나는 참치마요, 하나는 베이컨 참치마요. 아이씨, 치즈 찢어졌다.
이거 내 거?
어.
망한 거? 네.
안 망한 거 내 거. 짠.
근데 is right?
오.
왜?
맛있어.
이만큼?
와.
맛있어.
이만큼 맛있지?
음.
치즈가 진짜 대박이에요. 3X 라지라는데?
그래? Where'd this little guy come from?
대박. 나 또 위에서부터 하는 걸 잊어버릴 뻔. 짱 많이 사였다. 여러분, 밖에 눈 오고 춥고 난리 났어요. 오늘은 칼국수 끓여 먹을 겁니다. 어제도 눈이 엄청 내려가지고 그래서 술 마시러 나갔거든요. 사실 원래 혼자 와인이나 한잔 할까? 왜 눈 오면 술이 땡기지? 오늘 아침에 수영을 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창문을 보니까 눈이 쌓여있고 제설이 잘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아직. 아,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오늘 강습날에다가 어제 먹은 거 생각하면 가야 되는데 해가지고 진짜 진짜 천천히 운전을 해서 다녀왔고, 오늘 또 친구가 쉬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 친구랑 친구 언니 차는 눈이 엄청 쌓인 거예요. 진짜 이 정도 쌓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같이 치우고 어쩌고 하고 오다 보니까 이제 진짜 점심시간이 돼버린 거예요. 이 눈에 차 가지고 가는 것도 일이고 <laughs> 걸어가는 것도 일이고, 저는 사실 걸어다니는 게 더 무섭거든요. 겨울마다 넘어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점점 나이 먹으면서 뼈 부러질까? 이 걱정까지 하고 있어요, 진짜. 아, 눈이 근데 언제까지 올려나. 지금도 눈이 오고 있거든요. 언제까지 올려나. 저거 칼국수 제가 부산에 있을 때였나? 구독자님이 저한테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핫딜 그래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가족들이 막 먼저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다 없어지기 전에 오늘은 저 칼국수에다가 제가 이번 주에 했던 김장김치 같이 먹을 거예요. 계란 푸는 거 잊지 마세요. 이 국물 계란 풀어야 진짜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 집에 독감 환자가 있어요. 이제 막 담근 김치여가지고 배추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거 내가 무친 건가 보다. 희끗희끗하다. 아, 많이 안 샀는데 많이 살 걸 그랬다. 그 라면 있잖아요. 멸치칼국수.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는데 저는 이것도 진짜 좋아해요. 엄청 되게 두 개 완전 다른 맛. 깜빡 잊고 계란을 안 풀었는데 국물 색깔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엄청 맑고. 계란 넣어주세요.
저는 이제 먼 길을 한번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 제가 반지가 하나 휘어지고 좀 끊어지는 금반지가 있어가지고 그거 반지집에 맡겨놨거든요. <laughs> 근데 찾으러 가기 귀찮아가지고 계속 안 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잊어버릴 것 같아서 어차피 오늘 케이크도 사고 미역국 준비도 할 겸 나가는 김에 조금 먼 길 돌아서 가서 다 찾아오려고 합니다. 3시 돼가는데 4시 넘어서나 집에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복사복 걸어갔다 오려고요. 아빠 생신을 맞이하여 갈비찜 할 건데요. 등갈비찜인데 제가 좋아하는 소스는 요거예요. 이거 마켓컬리에서 종종 사다 놓는데 조금 달거든요. 근데 제 입맛에는 완전 딱이어가지고 이것도 쟁여놨던 거 하나 있는데 이걸로 해볼게요. 벌써 맛있는 냄새나. 이 소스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원래 고기부터 <laughs> 볶아야 되는데 제가 미역을 살짝 먹어버려가지고. 근데 예쁘네요, 컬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빠 생신이시거든요. 오늘은 저녁에 저랑 이제 막내 동생이랑 제 남자친구랑 막내 동생 여자친구랑 이렇게 모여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첫째 동생은 지금 독감에 시게 걸려가지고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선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번 선물은 현금도 아니고 항공권 구매 쿠폰을 드리기로 했거든요. 원래는 이제 현금을 많이 드리는데 현금보다 이게 좀 더 잘 먹힐 것 같다? 아빠가 스쿠버 다이빙을 하셔서 종종 여행을 많이 나가시는데 항공권 구매하시기 아까워하실 때가 있거든요. 저희가 1회 쿠폰으로 구매를 해드리겠다. 쿠폰권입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스티커도 가지고 왔어요.
허접스럽지만 티켓 하나 완성. 봉투에 담아서. 그리고 제가 끼리가 요거 만드는 거 봤는데 선물도 받았잖아요. 선물 받아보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말맞이 저도 친구들한테 선물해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도 이렇게 사봤거든요. 이거 모루 인형 만들기입니다. 세트는 아니고 이것저것 제가 골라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려워서 주춤주춤 했는데 모루 몇 가지 색깔 골라가지고 사보고 뭐 옷이나 핀 이런 재료들도 같이 사가지고 오늘 친구네 놀러가서 같이 이거 만들고 놀 거예요.
줄까 목걸이?
이거 네 거야?
에? 어, 내 거야.
너 거야? 너 그 색깔 할 거야? 그럼 응.
처음에 만든 건 내 거지.
목걸이는 한 번도 안 만들어봤거든? 해봐야 돼. 크리스마스 파리. 짠. 이거 찍어봤어? 안 찍어봤지?
아, 이래 하는 거니 국적은 없냐? 아무 데나 상관없고.